안녕하십니까? 염블리의 비밀노트 시간입니다. 이베스트 투자증권 염승환 이사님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설 연휴 때 서울 계시나요?
네, 저 서울에 있습니다.
명절 때 보면 보통 계시더라고. 저는 귀성합니다만은.
네, 전 이제 집에서 또 할 일이 있어서.
예, 좀 푹 쉬시면서 뭐 또 뭐 컨디션 회복하고 그러면 좋죠.
<laughs> 네. 네네네. 네네.
예. 뭐 이번 주 시장을 움직였던 주요 이슈들 역시 점검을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가장 큰 특징은 그 외국인들이 주식을 지금 계속 사고 있거든요. 근데 이번 주도 특히 삼성전자 중심으로 해서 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한 게 좀 특징적이고, 반면 뭐 기관과 개인은 좀 많이 또 파는 흐름이 나왔고, 그 중국의 경제 지표가 나왔지만 굉장히 또 예상보다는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일본의 이제 비오제이가 사실 이건 좀 예상 밖이었죠. 기존 예상을 깨고 기존 정책을 그냥 그대로 유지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시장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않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미국의 이제 생산자 물가가 조금 이제 둔화되면서 확실히 이제 물가는 좀 피크 아웃 찍었다라는 이제 그런 좀 기대감이 높아졌는데, 다만 소매 판매가 굉장히 좀 안 좋게 또 나와가지고 경기 우려를 또 한번 좀, 예.
예. 침체 우려.
그래서 미국 증시가 좀 이번 주 좀 그렇게 아주 강하지 못했거든요.
내린 날이 많았죠.
예, 그게 이제 결국엔 이제 금리나 물가보다 이제 경기에 좀 사람들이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좀 부담으로 작용을 했었고, 또 우리나라 이제 개별적인 이슈인데 둔촌주공 좀 계약 관련해서 좀 리스크 좀 우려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예, 계약률을 밝히진 않았는데 그래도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은 나온 것 같다, 계약률이.
예. 한 칠십 퍼센트 나오고 예비도 가자.
예, 예비도 있으니까 그래서 생각보다는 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예, 한 예, 만 구십 퍼센트 나온다 이야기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정부 정책이 좀 약간 효과 있었던 거 아니냐. 그래서 약간 이제 부동산 리스크가 좀 약간 완화됐죠. 이 점도 약간 긍정적으로 작용했고, 업종으로 보면 어쨌든 이번 주에 역시 그 중국 reopening이 계속되다 보니까 중국 소비주가 시장을 좀 강하게 이끌었고 반도체가 좀 좋았던 그런 흐름인데, 다만 이제 주 중반에 우리나라 증시가 좀 약간 그 힘겨웠던 이유 중에 하나는 또 이차 전지가 좀 부진했던 거, 자동차 이차 전지가 테슬라 이슈 때문에 좀 부진했던 거, 요게 조금 이제 우리나라 시장이 좀 하방 압력을 좀 일으켰던 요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런데 연준의 베이지북에서 이제 경기 우려 이걸 표명했고, 거기에 이어서 또 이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상을 주장, 주장했던 그 대표적인 매파 <clears throat> 제임스 블러드 세인트 루이스 연은 총재 발언, 이것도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은데, 지금 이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올리는 게 현실화 가능할까요?
네. 여전히 뭐 영 점 이오로 보는 게 많고요.
네.
그러니까 오 퍼센트 이상은 안 올릴 거다. 그러니까 이월, 삼월에 각각 베이비 스텝으로 끝나지 않을까.
오 퍼센트 되죠.
예, 그럼 딱 오 퍼센트로 이제 끝나는, 이, 이거는 이제 우리 예상보다는 좀 낮을 수 있는 게 원래 오 점 이오도 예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시장에서는 요즘에 연준 위원들이 또 계속 매파 발언을 해요. 사실 블라드는 뭐 원래 유명한 사람이고, 그래서 뭐 이번에도 좀 세게 발언했더라고요.
예. 예.
오 퍼센트 이상 빨리 올려야 된다.
예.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이번에 가야 된다. 이렇게 좀 주장을 했지만 시장은 그렇게 크게 탐탁치 않아 하는 게 그는 투표권이 올해는 없습니다. 예, 블라드는.
그래도 미국이 약간 약화되고 주춤거리는 거 보면은 영향을 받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약간 근데 여기만 한 게 아니라 또 그 브레이너드 연준 이 부의장도 원래 비둘기파인데 약간 좀 강경한 발언도 하긴 했어요.
예.
고금리가 유지돼야 된다.
예.
이런 식의 좀 발언하다 보니까, 근데 이제 시장에서 이제 그거의 발언을 뭐 이렇게 반영을 안 한 건 아니지만 예전만큼 이제 시장 참가자들이 연준 위원들의 발언에 이제 저희를 좀 알고 있어요.
약간 내성이 생겼죠.
네, 내성도 생기고, 그러니까 약간 의도적인 발언도 많거든요. 왜냐하면 여기다 또 기대 인플레 자극시키면 안 되니까 그런 게 있어서 그렇게 뭐 예전처럼 영향이 크진 않았지만 어쨌든 여전히 좀 매파적인 좀 발언은 하고 있지만 시장은 어쨌든 그런 발언보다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영 점 이오 데이터가 계속 그렇게 나오거든요. 물가 압력 좀 확실히 나오고 있고, 거기다가 예, 뭐 경기 지금 안 좋은 그 지표들이 나오잖아요.
나, 완화되죠.
소매 판매도.
예.
그걸 보면 연준이 계속 세게 올리기는 좀 어려울 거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번 그 이월에 에프오엠씨는 영 점 이오 확률이 훨씬 좀 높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 지난해 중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이제 삼 퍼센트로 발표가 됐는데 이건 예상보다는 조금 높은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데도 그 발표됐던 날, 그러니까 십칠 일인데 우리 시장이 살짝 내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이유는 뭘까요?
그래서 지표는 말씀하신 대로 사 분기 지디피도 예상보다 잘 나왔고, 또 소매 판매도 감소했는데 굉장히 예상보다는 잘 나왔는데, 그렇지만 이제 이 지표가 영향을 좀 못 줬던 건 일단 이제 그 아직까지는 그래도 지금 그 소매 판매가 역성장이거든요. 그래서 reopening 효과가 진짜로 나올지 좀 더 확인해 봐야 된다, 이런 좀 얘기도 있었고, 근데 우리나라 또 자체적으로 그날 좀 안 좋았던 게 엘지 에너지 솔루션 때문이었어요.
예.
이제 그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엘지엔솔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급락을 했거든요. 이게 시총 백 조짜리가 이렇게 빠지면 이 차 전지가 다 같이 빠져버립니다.
예.
근데 그날 루머죠. 테슬라가 주문을 줄일 거다. 오더컷이라 그러죠.
예.
요 우려가 좀 나왔었어요. 그러니까 리-, 그 루머였죠, 사실은.
아.
근데 테슬라가 주문 축소까지 하면 이 차 전지 이제 기댈 게 뭐가 있냐. 시총도 되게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수 전반적으로 악재로 작용했고, 이게 왜 다른 업종까지도 안 좋게 작용하냐면 그래도 이 차 전지는 고성장주인데 여기는 버틸 줄 알았는데 야, 여기도 어쩔 수 없구나.
아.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안 좋아진 거죠, 전반적으로.
예, 안 좋아진 거죠. 그래서 이제 중국 지표가 예상보다 잘 나온 거를 이게 그냥 묻어버렸어요.
아. 아.
그래서 그날은 아무튼 이 차 전지의 악재가 시장을 좀 이렇게 눌렀다라고 음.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중국 지표 자체는 뭐 마이너스는 아니었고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지금 보면은 뭐 중국의 위드 코로나 정책 이게 생각만큼 이렇게 좀 강력한 영향력을 아직은 발휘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직은 힘을 발휘하기가 어려운 게 확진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또 뭐 당장 어떻게 보면은 이 소비가 늘기는 어렵잖아요. 사람들이 뭐 밖에 나가야지 제대로 소비를 하니까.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지난해 십일월 중국 reopening 이제 루머가 시작되면서부터 이십칠일에 이제 방역 조치가 해제됐고, 아마 아시겠지만 일월 팔일이 이제 마지막 나온 거죠. 그때 이제 입국자 격리까지 다 해제돼서 사실상 이제 완전 reopening은 했어요.
예.
근데 이제 reopening 했지만 확진자가 너무 늘어나니까 사람들이 이제 밖에 못 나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베이징, 뭐 상하이시 중심으로 해서 좀 굉장히 빠른 확진자 수가 좀 나타나고 있는데, 그래서 아마 이제 시장에서는 어차피 일, 이월까지는 데이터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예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사실 소매 판매 데이터가 예상이 마이너스 구였거든요.
예.
근데 마이너스 일 점 팔 감소했으니까 선방은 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좀 선방했던 가장 큰 이유는 음식료 판매가 좀 많았대요. 사람들이 집에 있으니까. 근데 이제 좀 저도 좀 데이터를 찾아보니까 한 애널리스트 분이 쓴 자료를 보니까 결국에 위드 코로나 정책의 효과는 이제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게 뭐냐면요. 중국의 스물세 개 성 중에 인구 삼 위에 있는 성이 허난성이라고 있거든요.
네.
여기가 감염률을 발표했어요. 웬만한 데는 발표 안 하잖아요. 발표를 했는데 여기가 농촌 인구가 좀 많아요.
예.
근데 아시겠지만 도시는 이미 확진자 고점 찍고 이제 정점 아니냐 이 얘기고, 이제 걱정하는 게 야, 춘절 때 이제 농촌으로 갈 텐데 여기까지는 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좀 우려감이 있었는데, 좀 놀라운 데이터가 허난성에 도시도 있고 농촌도 있어요. 도시 감염률이 팔십구 퍼센트인데 농촌이 팔십팔 퍼센트예요.
예. 네.
그러니까 농촌까지 다 감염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도시만 감염됐고 아직은 농촌 안 된 줄 알았잖아요.
예, 이제 춘절 때 많이 확산될 걸로 봤죠.
예, 근데 그게 아니라 이 데이터를 보면 농촌도 이미 거의 다 감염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더 빠를 수도 있어요.
아, 그 정상화되는 게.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순차적으로 농촌까지 끝나고 이제 그 다음을 예상했는데, 요 데이, 물론 이것만 가지고는 모르죠. 삼 위 성이니까. 그렇지만 요 데이터가 맞다면 농촌도 이미 감염이 거의 다 되고 있다. 그럼 생각보다 좀 빠를 수도 있다는 건 한번 우리가 염두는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조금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외국인하고 기관은 이제 곱버스를 이제 샀다가 매도하는 반면에 또 개인들은 또 열심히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즉 시장을 보는 이제 눈이 서로 다르다는 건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일월 십삼일이 딱 그날부터 변곡점인 게요.
예.
그때부터 원래 외인 기관이 그전에는 곱버스를 샀었어요.
네.
근데 그날 이후로 지금 외국인이 칠백억 팔고 기관은 이천억을 곱버스를 팔아버렸고 개인이 이천육백삼십억으로 이제 맞받아 쳐버린 거죠.
네.
근데 결과는 그렇게까지 아주 좋은 편은 아니죠. 물론 뭐 지수가 엄청 오르거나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이제 두 이 축이 좀 이제 충돌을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과거에도 사례를 보면 항상 외인 기관이 좀 이겼던 <laughs> 경우들이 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걱정이 돼서 <laughs> 사실 이제 질문을 드린 건데,
예. 그래서 저도 그게 좀 걱정은 되는데, 근데 뭐 항상 이게 그 과거에 그랬으니까 이번에도 그렇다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과거에 이제 통상적으로 보면 외국인을 이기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예.
예. 그리고 요즘에 외국인이 저도 명확한 이유가 나온 건 아닌데 유독 삼성전자를 정말 엄청나게 지금 사고 있거든요.
예.
다른 거보다 굉장히 공격적이에요.
그 말은 또 개인은 삼성전자를 막 판다는 거지 않습니까?
어, 엄청나게 팔고 있습니다, 지금. 예.
지금 파는 게 맞는지, 지금 어떻게 보면 상당히 손실이 클 텐데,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 심리는 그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여전히 경기 침체 이슈 나오고 미국 안 좋잖아요.
예.
상대적으로 한국은 괜찮은데 미국 증시 경기 침체 때문에 막 빠지기 시작하고, 작년에 또 시장 안 좋은 걸 우리가 또 경험을 했고, 침체 오면 더 빠질 것 같고, 이런 이제 공포심이 느껴지다 보니까 또 삼성전자가 항상 그런 패턴이에요. 육만 원 가면 항상 빠지거든요. 이번에 육만 원 또 넘으니까 약간의 또 학습 효과. 그 요즘에 유행하는 것 중에 단어가 개인들이 헤어질 결심한다. 주식을 올라오니까 지긋지긋하다.
아. 예.
그래서 좀 파시는 것 같긴 한데 결과는 누구도 모릅니다. 사실 뭐 여기서 더 갈 수도 있고 하지만, 그렇지만 지금 어쨌든 지금 작년보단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전히 코스피가 비싼 건 아니고요. 아직도 뭐 이천삼백 대 정도잖아요. 그래서 피비알 기준으로 영 점 구 배 정도니까 여전히 과거보단 싼 건 맞고, 달러 약세 환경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보통 달러 약세 환경에서 시장이 나빴던 경우는 별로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달러 강세 환경으로 다시 바뀌면 그때는 좀 약간 보수적으로 보셔도 되겠지만, 이 약세 환경이 좀 이어지는 구간에서는 너무 이렇게 공격적인 매도보다는 좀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시고 대응하는 게 맞지 않나. 그래서 아무튼 제 생각엔 그냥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다른 거 떠나서 좀 지겨워하시는 거 아닌가, 이젠 좀 털고 나가자, <laughs> 요 좀 심리가 굉장히 좀 강한 게 느껴집니다.
예. 지금 시장은 이제 외국인 매수세 기대들이 큰데, 최근에 유입된 이런 자금이 일부에서 보니까 뭐 영국계 자금이 많은데 영국계 자금이 약간 단기성 매매를 많이 한다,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네.
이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영국계 자금이 실제로 좀 많이 들어왔는데 일월 달 들어서 외국인 매수 중에 그 사조 중에 팔십 퍼센트 정도가 패시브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지수 투자.
예, 지수에 투자하는 건데, 근데 일월 십오일까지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월 초부터 영국계 자금이 한 육천억 정도 샀습니다. 삼 조, 그러니까 총 삼 조 정도 들어왔는데, 아일랜드가 삼천사백억, 미국이 삼천억이에요.
네.
근데 미국은 원래 장기 자금이에요. 그러면 영국과 아일랜드가 이게 보통 단기성 자금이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이게 빨리 들어왔다 빨리 빠져나갑니다.
거의 일조 정도 되네요.
예, 일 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십일월 달에 그때 차이나 런 할 때도 돈 빼가지고 우리 한국에 들어온 적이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십이월에 빼고 나가버렸어요.
네. 예.
한 달 만에. 그러니까 약간 이제 걱정은 되는 거죠. 여기 또 나가버리면 좀 부담이 되는데, 그래서 이 미국계 자금이 좀 앞으로 많이 들어온다면, 그러니까 좀 더 체크는 해봐야죠. 이게 왜냐면 국적별로는 바로 데이터 공개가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미국계 자금이 뭐 계속 들어온다면 뭐 나쁘지 않은데, 만약에 영국계나 아일랜드가 계속 들어온다, 외국인이 사도, 그러면 증시 변동성이 또 한번 나올 수 있다는 건 염두에 두시고, 근데 이게 기타로 분류된 국가 코드가 하나 있는 게, 이게 어느 국가인지 모르는데 기타로 분류를 해놓은 게 있어요. 외국인 코드 중에. 그게 제일 큽니다. 그게 일조 원이 넘는데요, 금액이.
예.
근데 여기를 성격을 몰라요. 이게 장기인지 단기인지를 파악할 방법이 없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 자금이 단기라면은, 아니, 그러니까 단기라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변동성 나오겠지만 장기면 정말 괜찮은 자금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뭐 단기냐 장기냐 요거 가지고 좀 판단하는 것보다는 어쨌든 지금 거의 반반이니까 좀 지켜보시되, 단기성 자금은 환율에 되게 민감하거든요. 그래서 약달러가 계속 이어지는 국면에서는 아마 시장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갑자기 강달러로 변하는 뭔가 환경이 나온다 이러면은 이제 돌변해 버리겠죠, 순식간에. 그래서 이 달러, 그러니까 미국 증시보다도요, 달러가, 달러를 잘 봐요.
예. 화, 환율을 많이 살펴야 되겠네.
예, 환율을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보시면 미국장이 빠지는 날 한번 체크해 보시면 저녁에 달러가 빠지는 날이 더 많아요. 그러니까 미국은 빠져도 달러 빠지니까 다음날 한국이요, 흔들리질 않아요.
네.
옛날 같으면 더 빠지는데.
예.
그래서 달러 지수에 좀 여러분들이 더 초점을 맞추는 게 맞지 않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 이번 주에 외국인, 기관, 또 개인들 매수 상황하고 또 상승한 업종도 한번 챙겨봐 주시죠.
네, 이번 주에 이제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주식 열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기관 투자들이 가장 많이 담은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번 주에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많이 상승했던 이번 주에 그 한 열 개 업종 정도를 순서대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주로 뭐 reopening 관련한 거, 또 뭐 배당 이런 쪽이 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이 상승한 업종들 가운데 이런 강세 흐름이 뭐 다음 주까지 뭐 계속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조금 기대하는 분야 어떤 쪽입니까?
예. 일단 이제 reopening 쪽이 이걸 대체할 섹터가 좀 없다 보니까 최근에는 워낙 가장 핫하잖아요. 그래서 아마 뭐 항공도 그렇고 여행도 그렇고 조금 더 특히 이제 항공사 중에서는 그 저비용 항공사들이 굉장히 세거든요. 근데 좀 투자하실 때 주의하실 거는 좀 더 강세는 이어지겠지만 이게 신규로 접근하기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또 많이 올랐어요, 단기에. 그래서 너무 무턱대고 막 중국 소비주를 쫓아가지 마시고 뭐 한두 주 정도 더 올라갈 수 있다는 측면 정도로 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가장 이제 그 급부상하고 있는 게 인공지능 요즘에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오르더라고요.
네.
근데 이쪽도 워낙 이제 통신사들이 또 투자도 하니까 강세 흐름은 조금 더 좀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그 요즘에 고배당 테마가 좀 굉장히 유행합니다. 아시겠지만 은행주가 불을 지펴버려 가지고 그 다음 타자가 좀 손해보험이 갑자기 급등을 해요.
예.
그래서 손해보험도 여전히 좀 저평가돼 있기 때문에 이런 섹터들이 일단은 그래도 좀 다음 주까지는 조금 더 강세 흐름을 좀 이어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염 이사님이 선정한 이번 주에 보고서 듣는 차례인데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습니까?
저는 이제 그 정유랑 이제 석유화학 관련된 이제 보고서를 키움증권의 정경희 연구원님이 이번에 새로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쪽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화학 돌아올 결심. 이게 요즘 이게 그 제목인데, 예, 요즘에 이제 결심이 유행하더라고요.
헤어질 결심을 <laughs> 약간 예, 예, 예.
그래서 일단 두 개로 나누어서 설명드리면 정유랑 석유화학이 이제 나눠져 있어요.
패러디했네.
그래서 정, 이게 결론은 뭐냐면 정유는 좋게 보시고 석유화학은 좀 보수적으로 보시더라고요. 제가 읽어보니까. 왜냐하면 정유업종은 이 러시아가 어쨌든 이제 유럽에 지금 수출 물량이 많이 줄잖아요. 유럽의 수출을 줄이면 이 원래 그 유럽이란 나라가요, 경유를 많이 생산을 해요. 유럽에서 원유를 받아다가. 근데 그게 공급이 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러시아에서 원유 수입을 많이 못하니까. 그러면 이걸 정제해서 경유로 바꿔야 되는데 경유 생산이 잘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경유 공급이 줄면 경유 이제 정제 마진이라 그러죠. 이게 올라가거든요. 당연히 경유값이, 그러니까 여러분도 느끼시겠지만 여전히 경유가 더 비싸잖아요. 우리 주유소, 예, 예, 그게 그 이유 때문입니다.
휘, 휘발유보다도 비싸죠. 아,
그 유럽의 경유 생산 비중이 높은데 생산이 잘 안 돼요.
예.
그래서 이제 경유 쪽 마진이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유주들한테 좀 괜찮을 수밖에 없고, 또 공급 측면에서 보면은 이 정유라는 게 뭐죠? 이제 앞으로 누가 봐도 십 년 후에는 완전 사양산업이에요.
왜냐면 이제 전기차로 다 바뀌니까.
예.
그래서 점점 정유 수요는 줄겠죠.
네.
그러니까 이제 뭐를 하냐면요, 이 정유 회사들이 설비 투자를 안 해요.
증설을 안 하겠죠.
안 합니다.
예.
예, 어차피 그냥 차라리 미국도 그래요. 요즘에 배당을 해요.
네.
주주들이 배당하래요. 이거 설비 투자하지 말고. 이게 그 선진국 유럽, 미국, 일본의 정제 설비가 벌써 오십 년, 오십 년, 육십 년 됐대요. 엄청 노후화됐는데 원래 이러면 이거 다시 업그레이드 해야 되거든요. 근데 안 한다고 합니다. 오히려 뭐를 하냐면 폐쇄를 한대요. 있는 설비마저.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점점 공급이 줄어요. 공급이 줄면 기존 업체들만 이제, 그렇다고 정유를 지금 안 쓸 건 아니잖아요. 몇 년은 계속 쓰니까. 그래서 공급은 주는데 수요가 막 크게 당장 감소하진 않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정제 마진이 계속 좋아지겠죠. 그런 논리 때문에 공급 감소, 수요 유지, 이것 때문에 좀 정유 업종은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얘기고, 정유 쪽에서 가장 좋게 보는 그 쪽은 어디냐면 항공유를 좋게 본대요. 왜냐면 요새 이제 reopening 하니까.
예.
그래서 항공유와 관련돼서는 성장이 좀 나와서 올해 좀 괜찮지 않겠냐, 요렇게 좀 보고 있고, 앞서도 저희도 얘기했지만 유가에 또 연동되는 업종이잖아요. 근데 아마 하반기에는 또 이 중국 reopening 그것 때문에 원유 올라간다는 얘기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정유 괜찮다, 주가도 좀 빠져 있고 부담 없다, 이렇게 좀 제시를 해줬고, 반면에 석유화학은 조금 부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 게 상반기는 나쁘진 않아요. 왜냐면 석유화학의 이 제품들이 주로 어디로 들어가면 중국의 reopening 할 때 그 소비주들 있죠. 뭐 플라스틱 같은 거, 가전 가구 다 들어가잖아요.
예.
그 자동차에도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쪽에선 좋은데 왜 이게 구조적으로 수혜를 못 받냐면 중국이 이 석유화학을 자체적으로 거의 다 한대요. 자급을 하고 있대요. 옛날 같으면 수입을 많이 했을 텐데, 그래서 백 퍼센트 수입, 그러니까 백 퍼센트 자급을 하는 건 아닌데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중국의 그 에틸렌이 석유화학의 기초 원료인데 요거 자급률이요, 이게 지금 구십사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높은 수치로 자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중국이 아무리 그 소비가 늘어나도 이 수출 물량이 엄청 드라마틱하게 늘긴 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 나쁘진 않아요. 왜냐하면 중국으로 수출한 물량은 당연히 늘어나고 중국 소비 늘어나면 석유화학 가격이 당연히 가격 올라갑니다. 같이 따라서. 근데 정유랑 결정적인 차이는 뭐냐면 여기는 중국이 수입을 줄이는 데다가 공급 과잉이 있어요. 중국이 설비를 계속 투자를 합니다. 이십오 년까지 이거를 꾸준하게 늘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정유는 폐쇄하는데 석유화학 설비는 늘어나요.
예. 공급이 늘어나네요.
예, 요게 좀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상반기까지는 석유화학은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수요 때문에. 그렇지만 긴 호흡으로는 좀 정유가 좀 더 낫다. 그 구조는 공급에 있다. 요걸 여러분들이 좀 큰 흐름에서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업종으로는 이제 아까 제가 정유업종 말씀드린 대로 그래서 top pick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꼽아주셨고, 거기에 적혀 있는 기업들은 이제 금호석유, 에스오일, 대한유화, 롯데케미칼 요 기업들이 적혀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지만 일단 top pick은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으로 적어줬으니까 투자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도 이제 뭐 메모리 감산을 시작하는 거 아니냐. 문제는 기술적 감산 이것만으로 효과가 좀 볼 수 있습니까?